가정에 관한 가장 좋은 말이 가와 만사성이라면 교육에 관한 가장 좋은 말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백년지대계. 대게? 안녕하세요. 만화 웹툰 그리면서 웹툰 관련 교육 그리고 작가와의 만남 등을 진행하고 있는 이규찬 작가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만화 그린다고 하면 그거 굶어 죽는다며 이 말렸던 직업 아닙니까? 그런데 요즘은 여러 이 크리에이터와 함께 사람들에게 가장 각광받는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가장 되고 싶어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바로 웹툰 작가입니다. 아시다시피 K-팝, K-컬처 이 안에서 이 웹툰이라는 장르는 정말 밝고 앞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더욱 다채로운 어떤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되어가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런데 잘 알지 못합니다. 잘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은 아닌데요. 그런 분들께서는 굉장히 작업에 바쁘시고 이 눈높이를 또 맞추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눈높이를 맞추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별을 따셨습니다. 저는요, 만화도 20년 정도 그렸고 또 웹툰, 만화, 캐릭터, 강사로서도 약 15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정말 많은 곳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정말 작가와의 만남을 하면서 제가 드린 것도 많지만 어떻게 보면 제가 얻은 경험도 너무나 많고 또 많은 사람들 만나다 보니 정말 스토리와 에피소드도 무궁무진합니다. 그 프란다스의 개 봤죠?
네.
네로가 종이가 없으니까 나무 껍데기에다 그리잖아요.
네.
화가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화가가 아니라 자신이 그린 사람을 다른 사람과 공유할 때 화가 되는 거예요. 웹툰이라는 건 웹, 인터넷, 툰 만화잖아요. 인터넷 만화잖아. 내가 왜 그림을 그려서 컴퓨터에 저장했다가 어느 날 휴지통에 넣어서 버리면 그건 웹툰이 아니야. 어딘가에 올려야 돼. 인스타에 올리든 블로그에 올리든 아니면 뭐 도전 만화에 올리든 아니면 어디 공모전에 갖다 내든 어딘가로 나를 벗어나서 걔가 딴 데 가서 도착해서 누가 봤을 때 웹툰이 되는 거예요. 뭐 양쪽에 손뼉도 이렇게 해야 소리가 나는 거지 소리 안 나잖아요. 그렇죠? 물론 너무 빠르면 나요. 휙! 이렇게. 저는 고수가 아니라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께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은 다른 마음은 다 잘 가지고 있어요. 아, 너무 격사야! 그러고 나서 어느 날 이제 더 이상 보여줄 수가 없어 슬럼프예요! <laughs> 맞죠? 그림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제 웹툰은요, 하나의 단순한 직업이 아니죠. 이제 웹툰은 모든 이 세상의 스토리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웹툰 작가가 된다는 건 단순히 그림을 그리고 스토리를 만드는 이런 사람을 뛰어넘어서 정말 드라마나 영화, 이 무수한 모든 컨텐츠의 중심의 이야기, 핵심적인 아이디어를 만드는 스토리텔러가 되어간다라는 것, 스토리텔러가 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 웹툰은요, 점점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영상 보신 분들도 그런 드라마, 그런 영화들 많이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애들이라도 모여 있으면.
드라마를 넘어 최근 영화로 개봉한 치즈 인 더 트랩.
나랑 사귈래?
네?
역대 한국 영화 흥행 성적 2위 신과 함께. 모두 웹툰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태지옥엔 공소장 자체가 아예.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는 스타 작가도 등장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웹툰 작가나 크리에이터를 꿈꾸신다면 여러분들의 가족이나 혹은 친구, 지인, 주변에 누군가가 이런 꿈을 갖고 있다면 그때 꼭 저 이규찬 작가를 떠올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웹툰을 그리려면 혹은 웹툰 작가가 되려면 가장 먼저 무엇부터 해야 할까요? 제가 주변 지인들에게 한번 물어봤더니 이런 답변을 주셨습니다. 제일 먼저 캐릭터나 컨셉을 만들어야 할 것 같다. 그리고 아이디어를 먼저 찾아야 될 것 같다. 하고 싶은 장르를 선택해야 될 것 같다. 주변의 것, 나와 가까운 것을 관찰해야 할 것 같다. 연재 유무와 상관없이 일단 도전 만화 사이트 같은 곳에 만화를 올려보아야 할 것 같다 등등 정말 여러 가지 훌륭한 의견이 많았습니다. 저보다도 더 대단하세요. 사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에게 잘 맞으면 좋은 방법이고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고 해도 나에게 잘 맞지 않으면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것이죠. 현실적으로요. 만약 웹툰 작가들이 어떻게 이런 만화를 그리게 되었을까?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진다면 쉽게 그분들에게 공통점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고요? 그게 뭐냐고요? 궁금하세요? 그분들은 처음부터 자신이 너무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박수! 그분들은 그림을 잘 그려서가 아니라 혹은 인기를 끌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표현하고 싶어서 그림을 그린 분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살면서 한 번쯤 아, 나도 작가가 돼보고 싶다. 아, 나 이런 이야기를 갖고 한번 이야기를 써보고 싶다 했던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여러분 지금 그 이야기는 어디로 갔어요? 네. 아직까지 마음속에, 머릿속에 남아 계신 분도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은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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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보내셨을 거예요. 다시 돌아오면 좋은데, 다시 돌아오면 좋은데 이렇게 날아간 아이디어와 이야기가 다시 돌아올 가능성은 생각보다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는 그런 것들을 떠올릴 여유도 없고 또 떠올리더라도 아, 이게 쓸데없는 생각이다 하면서 지워버리기 일쑤죠.
저와 만나는 시간 동안요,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찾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저의 노하우를 전수받으면 그런 이야기를 그림으로 변화시켜 가면서 여러분도 웹툰 작가에 도전할 수 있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도 많은 변화가 있는 작가와의 만남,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작가와의 만남, 바로 알고 제대로 알고 입문할 수 있는 작가와의 만남, 저 이규찬 웹툰 작가와의 만남으로 여러분과 여러분 소중한 사람들의 인생에 한번 변화를 일으켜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공부하는 거 아주 중요하죠. 교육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 동기가 없어서 공부를 하지 않고요. 또 동기가 없어서 제대로 교육을 하거나 교육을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을 귀찮아하는 사람도 있죠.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안타까운 일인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생을 그렇게 살 순 없잖아요. <laughs> 저는 단순히 웹툰 하나만을 갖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듣고 함께 이야기하고 이 웹툰을 넘어서서 우리 자신에 대한 어떤 관찰, 그리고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에 초점을 맞춰 강의합니다. 나를 발견하고 나의 자신감을 끌어내고, 그리고 꿈과 목표, 잃어버렸던 나의 어떤 기억들을 소환해내고, 이렇게 동기를 부여하는 그런 작가와의 만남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자 하는 것이 있으면 교육의 문도 열리고요. 또 공부도 잘 되고요. 우리 인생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그리고 만화, 웹툰에 관심 있는 여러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세요. 그리고 저에게도 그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육은 백년지대계, 단순히 즐거운 만남 그리고 재미있는 체험을 넘어서서 모든 사람들이 주인공으로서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교육의 장, 만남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비대면의 경우는 우리나라 전국 8도를 넘어서서 제주도를 넘어서서 외국에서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은 자꾸 대면이 굉장히 좋고 비대면은 효과 떨어진다 이런 인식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 저희는 두 가지 재료를 갖고 만화를 그려요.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겪은 거. 사실 겪은 것만큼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자, 연애해본 사람 손 들어봐요. 나는 연애해봤다. 어우, 좋아요. 솔직하신 분들. 나는 한 번도 누굴 좋아해본 적이 없다. 난 나 자신만 사랑해. 이런 사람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있으시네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체감을 하면 만화 그릴 때 되게 그 로맨스를 잘 표현할 수가 있는데, 한 번도 손잡아보지 않은 친구는 마치 땀도 나지 않는 나무 토막으로 만든 두 개의 손이 이렇게 닿아 있는 것처럼 표현이 되겠죠. 그러니까 겪어본 사람이랑 안 겪어본 사람이 너무 달라요.
그게 사실은 예전에는 정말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흐르면서 온라인도 지금 이 짧은 시간 동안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거든요. 저 또한 1년 넘게 온라인을 하면서 정말 많은 걸 배우고 개척하고 발견하고 이렇게 키워오고 있습니다. 많은 노하우를 갖게 됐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그분들에게 뭔가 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런 저의 경험과 저의 어떤 열정을 토대로 하고 있는 이 비대면은 대면 그 이상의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온라인 강의, 어디에서든지 쉽게 들을 수 있고 또 피드백도 잘 받을 수 있는 온라인 강의, 대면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되지 않으시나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이 영상도 어쩌면 비대면 온라인이잖아요. 얼마든지 비대면이라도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느끼고 함께 생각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고민하고 어떤 문제를 해결해가고 혹은 배우고 학습하고 경험하는데 충분합니다. 웹툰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와 영감을 줄 수 있는 좋은 강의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만화작가 웹툰작가 이규찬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후.